7330 7330 일주일에 3번 이상 하루 30분 함께 운동해요.
안녕하세요. 청주시체육회 생활체육 지도자 이상숙입니다. 오늘은 비대면 수업으로 생활체조를 준비하였는데요. 준비운동, 본운동, 정리운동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지금부터 신나고 즐겁게 생활체조 시작해볼까요? 준비운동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준비되셨죠? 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순서대로 몸 풀어가면서 준비운동 해볼게요. 네, 갑니다. 머리부터 가보겠습니다. 오른쪽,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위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오른쪽, 둘, 셋, 넷, 왼쪽, 한 번 더. 어깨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크게 천천히. 하나, 둘, 에이, 하나, 둘, 하나, 둘. 앞으로 쫙 뻗어주시고 위로 쭉. 오른쪽. 반대 갑니다. 에이. 손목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에이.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옆구리 돌려주시고 반대. 하나, 둘, 셋, 넷. 후. 좋아요. 오른손 시선은 반대. 쫙 뒤로 더 돌려주시고 반대. 위로. 네, 반대쪽 갑니다. 후, 잘하셨어요. 골반 갑니다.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빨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앞으로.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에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쪽 네 번 돌려주세요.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오른쪽 무릎 펴주시고 발끝 세워주시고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펴시고 하나, 갈 수 있는 만큼 내려와세요. 반대. 둘, 셋, 넷, 여섯. 너무 잘하셨습니다. 마지막 발목 돌려주세요. 손목도 돌려주시고 반대쪽도. 네, 너무 잘하셨습니다. 이제 몸이 다 풀어지셨나요? 네, 무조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워킹에 맞춰서 네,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볼게요. 에이. 하나, 둘, 셋, 넷. 팔 앞으로 뻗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위로. 에이, 옆으로. 에이, 앞으로. 위로. 옆으로. 하나, 둘, 셋, 에이. 반대. 오른쪽. 에이, 하나, 둘. 반대. 에이. 왼발. 하나, 둘. 왼손. 하나, 둘. 에이. 위로 쭉쭉 늘려주세요. 하나, 둘. 에이. 갑니다. 하나, 둘, 셋. 에이. 무릎. 하, 하. 에이. 에이. 둘, 뒤에. 에이, 이자. 에이, 앞에.
에이, 오른쪽. 오른발. 둘. 하나, 둘. 에이, 왼쪽. 하나, 둘. 왼발 갑니다. 하나, 둘. 네 박자. 1, 2, 3, 에이. 위로. 허. 하나, 둘, 셋, 넷. 에이. 하나, 둘, 셋, 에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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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뒤에. 한 번 더. 둘, 셋, 넷. 에이. 하나, 하나, 둘, 셋, 넷. 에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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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하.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은 소영감 처녀 하실 거예요. 근력 운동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배 힘주시고 끝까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아셨죠? 오른발, 왼발 스텝 가면서 허벅지는 올릴 수 있는 것만큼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갑니다. 하나, 둘, 에이. 하나, 둘, 셋, 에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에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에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에이. 오른발. 하나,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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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하나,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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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하나, 둘, 셋, 넷. 둘. 반대. 하나, 둘. 에이, 2절. 오른발, 왼발 허리 펴시고 끝까지. 에이.
1, 2, 3, 8. 하나, 둘, 셋, 하, 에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에이, 허, 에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에이, 오른발, 허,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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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래, 반대, 오른발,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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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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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둘, 둘, 야, 둘, 셋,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에이! 너무 잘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흔들어 주세요. 나갈 거예요. 마지막 힘을 다해 즐겁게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답게 날 흔들어주세요. 흔들어주세요. 흔들어주세요.
에이!
날 흔들어주세요. 흔들어주세요. Shake it.
에이!
아직도 준비가 안 됐나요? 언제쯤 날 가져갈 건가요?
에이!
날 기다리게 하면 이대로 끝날지도 몰라.
네. 하나, 둘, 한 번 더.
생각하고 아껴주는 그대의 넓은 마음을 알아요.
에이!
하지만 이대로 혼자서 집으로 오늘은 나를 보내지 말아요.
오른발.
남자답게 날 흔들어주세요. 자제하게 간보지 마세요. 힘들게 날 꽉 안아주세요. 그대 말고 전부 다 없어지도록.
에이! 하!
그대만 남기고
하!
하! 에이! 하나, 둘!
드디어 그 순간이 왔나요?
에이!
이제는 미루기 싫어요. 날 기다리게 하면 그대는 떠날지도 몰라.
하나, 둘!
많이 생각하고 아껴주는 그대의 넓은 마음 알아요. 하지만 이대로 혼자서 집으로 오늘은 정말로 가기 싫어요.
앞으로! 하!
남자답게 날 흔들어주세요. 자세하게 간보지 마세요. 날 꽉 안아주세요.
하나, 둘!
가슴에 그대 말고 전부 다 부서지도록.
에이!
나를 보내지 말아요. 정말로 가기 싫어요.
에이!
내 맘을 몰라요. 그대 맘을 몰라요. 빨리 날 붙잡아줘요.
하나, 둘!
날 흔들어주세요. 자세하게 간보지 마세요. 날 꽉 안아주세요. 날 생각 같은 건 할 수 없게.
한 번 더! 하나, 둘!
날 흔들어주세요. 자세하게 간보지 마세요.
에이!
날 꽉 안아주세요. 가슴에 그대 말고 전부 다 부서지도록.
에이! 하!
그대만 남기고
하! 너무 잘하셨어요. 우리 마지막으로 정리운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에 집중하시면서 지금까지 뛰었으니까 호흡에 집중하시면서 원래 심박수대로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깍지 끼고 후, 위로, 오른쪽, 반대,
약속해요. 이 순간이 마지막
뒤로 쭉,
다시 보게 되는 그날
후, 뒤로 깍지 끼시고 손 올릴 수 있는 것만큼
버리고 그대 곁에 서서
앞에 보시고 배꼽부터 내려갑니다.
가리
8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올라오시고 후, 호흡해주세요. 오른손 쫙 펴고 반대손으로 시선은 반대, 후, 반대, 왼손, 오른손.
위로 팔꿈치 잡아주시면 팔꿈치 잡으시고 허리 쫙 펴신 후에 옆으로 후. 반대 동일하게 합니다. 네, 골반 다리 옆으로 중심 잡아주시고 팔꿈치 오른쪽 왼쪽 어깨. 네, 팔꿈치 대고 다시 한번 후. 반대. 천천히 올라와서 무릎 붙여주세요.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세 번. 반대로 세 번. 후. 8번 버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갑니다. 하나, 둘, 셋. 앞으로. 하나, 둘, 셋. 크게 천천히. 둘, 셋. 반대로. 후. 잘하셨어요. 옆구리 돌려볼게요. 다리는 그대로 두고 8번. 둘, 셋, 넷. 후, 후, 후. 잘하셨습니다. 오른손 반대쪽 당겨주시고 후. 45도 반대손. 반대. 허리는 펴고 목만 아래로 뒤로. 오른쪽으로 천천히 두 바퀴 돌려볼게요. 셋, 넷. 반대. 네, 호흡 정리 가보겠습니다. 들이마시고 후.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마지막 들이마시고 내쉬고 호흡 정리까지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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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 함께 하시느라고 수고 정말 많으셨고요. 감사드립니다. 저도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즐거웠습니다. 생활체조 함께 하시면서 집에서도 언제나 즐겁고 건강한 하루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속에서도 힘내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